여기는 SK 미래관이고요.
네.
이제 지어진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벌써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고 우리는 뭐 먹지?
핫도그.
오늘 뭐 먹자?
핫도그!
Go go!
이거 봤어, 준이야?
우와.
이거 날짜랑 시간도 나온다?
우와. 근데 솔직히 말해서 막 엄청 대단한 건 아닌데 엘리베이터에 이게 있다는 게
어. 그치, 좀 혁신이다. 3층입니다.
진짜 별거 아닌데.
그치, 그치.
오!
오, 나 여기 처음이야.
나는 바베큐 치킨.
바베큐 치킨?
어.
나는 닭갈비 아니면 바베큐 치킨 아니면 garlic 먹고 싶었거든?
그러면 내가 바베큐 치킨을 하니까 언니가 다른 거를 해.
응, 알았어.
이거 발음이 relish가 아니라 relish야.
Relish.
Relish. 그러니까 relish. 그러니까 강세가 relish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안 돼.
어, 어.
relish가 어떤 느낌이냐면 아니야.
Radish, radish. <laughs> Radish 아니야?
정말 달라. 그렇게 하면 미국인들 못 알아들어.
이러면 안 돼?
이게 영어 교육과의 특성입니다.
<laughs>
근데 베이커리도 있어. 오! 오!
괜찮지? 나도 이건 처음 봤다.
우와! 오! 헐, 대박.
오.
아, 나 이게 너무 먹어보고 싶은데?
먹어, 먹어, 먹어.
잠깐만, 일단 핫도그를 먹고 나서 또 먹읍시다, 뭐.
아, 네. 아, 이 정도면 됐나?
원래 먹는 영상 보면 딱 여기까지만 나오잖아.
어, 어. 아, 진짜?
오물오물 하는 것만 나와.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처음으로 먹어보네.
근데 진짜 딱 이거밖에 없네.
음,
나쁘지는 않고. 근데 곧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는데 우리 빨리 의상 컨셉 정해야지.
맞아, 맞아.
어.
음.
황치즈 그거랑 그 소금 그래가지고 안 먹어본 거 두 개 살라니까 선택지가 많이 없어서.
아, 네. 아, 오레오. 이거는 코코넛
쇼콜라.
쇼콜라. <laughs> 코코넛 슈림프라고 할 뻔했네.
중앙 지나면서 오는데 사진 찍는 사람 진짜 많던데.
음. 아, 진짜요? 저도 찍었어요. <laughs> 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도 뭔가
학생인데 그래도 한번 그려봐야 되지 않겠어?
나도
아, 약간 그런 우유와 관련된 재미있는
그러니까. 예.
에피소드?
이야기?
이야기?
일화라고 하면 너무 이상해?
일화.
일화.
단군 신화 같아.
당구씨.
추억이 있나요?
저희
있으신가요?
있으신가요?
나만의 색깔.
점점 까매지고 있네.
<laughs> 까매지고 있어. 짠!
언니 부메랑이야?
아니.
뭐야?
영상 영상.
오!
구독자 185명?
아닌데? <laughs> 아닌데, 아닌데?
너 못 찾겠어. 이거 아니야?
30 몇 명일 텐데, 지금?
어, 헤이데이.
아, 이거?
어, 맞아, 맞아.
아, 이게 많이 나오는구나. 언니, 맞네.
겠습니다.
이미 잘 익었어.
맛있겠다.
맛있겠다. 나 밤새서 아마 식욕 엄청 올라왔을 거야.
진짜? MC야, MC.
아, 그래서 어떻게 되나요?
아, 예. <laughs> 아, 갑자기 이렇게 이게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라면 하나를 끓여도 이제 잘 끓이냐 못 끓이냐의 차이가 엄청 커요. 그러니까 라면을 진짜 잘 끓여.
너 나랑
라면 먹고 가자.
오, 라면 먹고 갈래?
라면 먹고 갈래.
라면 진짜 딱 알맞게 끓여줄 수 있어.
아, 진짜?
진짜?
어.
나도 라면 좀 잘 끓이는데
어떤 라면이 맛있어?
아, 어떤
대결하자.
야, 대결하자.
라면?
블라인드
오늘 동빈이 집 가가지고 블라인드 테스트 어때? 언니 지금 소스 하나 나왔는데?
아? 호쿠 라면 킹은 누군가? 거기야.
그 옛날에 어디 치믈리에? 막 이런 것도 했었잖아. 배민에서.
아,
그거 진짜 주민도
내가 요즘 와인에 빠졌거든.
근데 뭔가
뭐 있어?
응.
What's in her bag?
<laughs> 파우치에는 뭐가 들어있을까요?
찍겠습니다. <laughs> 아, 먼저 파우치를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네네.
어드벤처 타임 아시나요?
네, 알아요.
아, 여기에서 어드벤처 타임에 나오는 비모예요, 비모.
아주 귀엽네요.
네, 이거 열어볼게요. 근데 이게
좀 <laughs> 오래 걸리시는데.
<laughs> 아, 정말 맞아요.
너무 꽉 묶어두셨네요.
자, 다시 하겠습니다.
네.
아, 첫 번째 입술.
아, 입술 중요하죠. 오. <laughs> 그거죠, 그거죠.
베네피트 차차 틴트인데요.
네.
이거 제가 두 통을 다 썼어요. 네, 애용탱이에요.
애용템이네요, 애용템.
애용탱? <laughs> 두 번째는 핸드크림. 록시땅 핸드크림입니다.
아, 저도 좋아합니다.
제가 한번 발라볼게요. 사실 이거 바르려고 지금 사는데 서영 씨도.
무슨 향이죠? 어, 레몬?
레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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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나 사고 싶었어.
진짜?
응, 어떤가요?
이거는 에스티로더 퓨처리스트인데 이게 내가 엄청 건조하단 말이야.
아, 네네네.
그러면 이거는 진짜 촉촉해가지고 건조한 피부인데도 진짜 촉촉하게 발라.
진짜?
지금도 이거 발랐어. 아, 그리고 또 뭐 있지? 아, 그리고 이거는 클리니크 누드팝.
다음 제품.
그 수채화 발림이라고 해서 이게 아더에어라는 그런 스트리트 브랜드 브랜드인데 그게 메종키츠네랑 콜라보를 한 거야.
음, 음.
그래서 메종키츠네가 아더에어 모자를 쓰고 있는, 그래서 이것도 아더에어 매장에서 샀어.
아, 귀엽다.
와플 먹으러 왔습니다. 얼죽아가 아니라
뭐야? 뭐야?
얼죽아 몰라?
아니, 그러니까 아니지.
<laughs> 응응응.
얼어 죽어도 아메리카노잖아.
얼죽아. 얼어 죽어도 아이스크림. <laughs> It's your heyday.